첨보 붙이고 도발 붙인 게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서 돌주먹 오거보단 항상 안 좋았어요. 그래도 이 친구 정도면은 제 몫을 해줬는데 지금 상급에 갔네요. 이 친구가 등장하는 순간부터 도발 메타가 시작되더니 이제는 이 친구가 등장했죠. 이거는 이제 탁배 흑역사인데, 어차피 뭐 탁배가 뭐 제대로 된 말을 했던 뭐 그 잘못된 말을 했던 그런 건 뭐 사람들 관심도 없고 그런 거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해서 그런데 <laughs> 개인적으로는 그래, 이런 게 있어요. 이 카드를 처음 봤을 때 제가 카페에서, 저는 그때 당시 방송을 쉬었으니까 그렇게 높은 평가를 안 했어. 근데 그거는 탁배의 오산이었죠. 제가 그건 잘못 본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데스윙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내가 중급에 갖다 놨더니 왜 이제 와서 여기 갔다 오냐, 그거는 메타 변화를 반영한 건데, 제가 초창기에 이 카드가 기껏해야 센진 정도다라고 했던 거는 그거는 정정이죠. 지금 리스트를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는 정말 도발을 뚫어야 되는 그런 이유가 생겼고, 예전에는 그냥 도발 대신 필드 영향력이 좋은 하수, 그러니까 심지어 서리바람 서린이 센진보다 내 영웅을 더 보호해줬던 게 예전 메타예요. 그냥 상대가 내는 걸 끊으면 되지 굳이 뭐 돌진 생물들도 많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는 센진이 정말 좋았었지만, 항상 좋았지만은 서리바람 서린에 비해서는 그냥 사실상 이득이 없는 카드였었어요. 투기장 기준은. 그러니까 얘가 공격력, 얘가 도발이 있어서 그 차이로 내 영웅을 살릴 확률이랑, 얘가 공격력 1이라도 더 높아서 상대 거 하나 끊어서 그 차이로 내 영웅 살릴 확률이랑, 불행히도 서린이 더 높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좀 여러가지가 달라졌어요. 대부분의 힐 카드가 되게 없는 게 더 이득이 됐죠. 낡은 치유 로봇도 없어졌고, 그래서 심지어 투기장에서는 원래 제가 치유 로봇 그렇게 좋은 카드는 아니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3코스트에 도발을 주자니 다른 애들보다 너무 오버파워니까, 기존에는 무쇠가죽 불공같이 공채를 좀 그냥 평범하게 만들자 그런 식으로 밸런스를 했는데, 그건 사실 실패한 기획이었고, 막상 너무 수학놀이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창기 블리자드 하스스톤 스태프들이 했던 게 이제 뭐 코스트가 뭐 하나 올라가면은 공이랑 채를 며칠 주던가, 뭐 특능을 하나 주던가, 특능이 하나 돈코스트에 있으면은 대신 공이랑 채를 몇 줄이거나, 이게 카드가 많은 게임에서 그렇게 기계적으로 한다고 해서 밸런스가 실질적으로 조정이 안 됩니다. 거기에 이제 전설이라든지 특정 직업 카드들이라든지 그 혜택을 받기 때문에 그런 거는 밸런스 조절이 안 되고, 그래서 좀 따로 가려고 이제 벌목기 같은 카드 시도했다가 완전히 망한 시기가 있었죠. 그때 잼멍을 괴물의 경우는 그러니까 우리가 저도 그렇고 하스스톤 방송하는 분들이 대부분 이 게임을 사실 망게임이라고 욕하면서 그걸로 방송을 해. 어떻게 보면 모순이죠.
<laughs> 그쵸? 그게 뭐 결혼한 사람이 뭐 속아서 결혼했다라고 말하는 거랑 <laughs> 사기당해서 결혼한 거다, 뭐 그런 거랑 비슷한 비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정작 이 게임을 하고 이 게임으로 뭐 돈을 창출한다든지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 게임을 까. 그건 좀 모순적인 거긴 한데 그럴 만한 이유를 이 게임이 제공한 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밸런스라는 거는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게임의 밸런스라는 거는. 그 다음에 이제 버그가 많을 경우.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이 게임에 대한 지금처럼 설명을 하면은 비판적인 경우가 더 많았어요. 그건 확실합니다. 그건 팩트예요. 그래서 그 점이 이제 너무 비판이 과하면은 사실 나 자신을 좀 돌아볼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과연 정당한 비판인가? 나는 무슨 권리로 이렇게 비판을 하는가? 어쩌면은 그냥 내가 부정적인 견해를 가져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런 생각도 했었던 시절이 있는데, 이 카드 하스스톤의 밸런스 관련해서 대부분 이제 그러니까 비판적인 시각이 많았지만은 이 카드는 저는 정말 성공적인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잼몰 괴물. 그러니까 방금 전에 설명한 무쇠가죽 불곰한테 도발을 줬으면은 얘가 그러면 도발도 있으면은 공채까지 높으면 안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밸런스를 맞추다 보니까 결국 도발에 있는 하수들은 대부분 이런 모양이 됐던 건데, 그 1차원적인 생각을 깼어, 제작진이. 그러니까 적턴에만 공격력을 올리자. 그게 너무 오버파워도 아니고 얘 공격력 1이어서 막 누구 잡지도 못하고 그러다가 뭐 침묵 걸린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상당히 밸런스 상호관계가 잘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테러닥스가 불고기님 안녕하세요. <laughs> 한 분 늘었다. <laughs> 나는 한 분씩 늘 때마다 지금 신날 것 같아. 아, 그래요? 표절 게임을 보고 배웠어? <laughs> 그건 몰랐네요. 따라한 거면 사실 좀 <laughs> 독창성이 떨어지니까 칭찬하기가 좀 그런데, 나는 지금 모처럼 만에 이 게임에 대해서 칭찬을 하려고 했는데 따라한 거였어? 제가 그 게임을 이제 지인이 라이오드 선수라고 하시나? 예전에 이제 아는 동생인데 그분이 이제 그 게임을 하라고 했는데 내가 안 했거든요. 일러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laughs> 내 취향이 아니더라고. 근데 그 게임을 따라했을 줄이야. 그래서 테러닥스는 일단 여기 있죠. 얘는 뭐 그냥 사기입니다. 얘는 사기인데 그래도 보라색은 내가 안 칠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요거랑 요거랑 동시에 픽할 수 있으면은 저는 이거 집습니다. 첫 픽에서 어떤 직업이든. 왜냐면 얘는 <laughs> 아무튼 간에 죽이면 돼. 한 번 못 죽이면 게임이 터져서 그렇지. 사실 그리고 한 두 턴은 기회가 있어요. 평균적으로. 세 턴은 기회가 절대 없고 두 턴 동안만 죽이면 돼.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얘가 쟤를 그냥 막아버리게 밸런스를 만든 것도 사실 컨스를 생각하고 블리자드는 만들었을 것 같은데, 잼멍울 괴물과 테러닥스의 그 상호관계를 정작 뭐 컨스는 아무튼간에 컨셉 덱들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얘네 둘이 만날 일 거의 없습니다. 당연히. 뭐 이것도 그 사냥꾼 말고는 거의 안 쓰죠. 그래가지고 투기장에서 이런 상호관계들이 꽤 재밌어졌어요. 그러니까 잼멍울 괴물이 똑같은 코스트 내면은 테러닥스가 그냥 못 뚫어버리니까 그걸로 충분히 이익이지만은 정작 쓰는 사람은, 아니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 사람은 이쪽이 더 뭐라고 해야 되나, 꿀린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더 불안한 게 이쪽이야. 이쪽을 돌리고 있는 쪽은 편해요. 그냥 하수인들 보충하면서 언젠가 저거 뚫을 때까지만 하면 돼요. 얘가 공격력이 1이니까 얘가 뭐 할 게 없어. 근데 이쪽은 아니 화염구 날라와도 바로 테러닥스 돌진하고 바로 질풍하고 막, 아니 적응이죠. 적응하는 거야, 질풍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막 공격력 3짜리 하수 하나 테러닥스 말고 다른 거 하나만 더 깔아놓은 다음에 거기에 드워프 더해서 뚫어버리면은 그러면 또 얘가 명치치네? 그리고 침묵 날라오는 경우도 별로 없는데 뭐 거의 요즘은 주파밖에 없으니까 또 침묵 날라옵니다. 그러면은 그냥 1, 5면은 사실 침묵을 뺀 것 때문에 이렇게 비교하기엔 좀 그렇지만은 요거랑 자체로는 같죠? 3코스트 1, 5면은 심지어 정령이기까지 하는데 얘는 정령이 아니죠. 얘는 정령인데. 그래가지고 자체 공채나 3턴 기준으로 잼멍울 괴물이 앞선다고 보질 않았어요. 제가. 후반 기준으로는 오히려 이쪽이 좀 더 좋습니다. 게임 후반에 들어간 기준으로는 잼멍울이 도발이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뭐 3-3 뛰어도 뭐 상대가 신경도 안 쓰는 경우도 있어요. 얘가 심지어 막 명치치고 막 계속 적응하는데도 상대도 그냥 막 명치치고 뭐 그런 경우도 있어서 3턴 기준으로 얘는 이런 평가를 받은 거고, 실질적으로 한두 턴 못 막았다고 그냥 게임을 터트리는 건 너무하죠. 근데 이 친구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그래도 센진보다는 제가 그래도 이만큼 올렸어요. 그 다음에 저는 초창기에는 한두 판 하고 이 카드가 진짜 사기인 줄 알았는데 제가 여기까지 갖다 놨다가 여기까지 내려갔죠 지금. 그러니까 이 코스트에 하수인이 어떤 하수인 좀 잡을 수 있는 점, 그리고 기존의 황제 코브라도 3턴에 그게 가능했지만은 얘나 어딨죠? 내가 이 카드 이름을, 예, 얘들은 다 상급 애가 있죠. 뭐 말벌이랑 코브라랑 있으면 저는 당연히 말벌 픽하는데 또 2뎀에 잡히는 게 신경 쓰여가지고 비슷한 급이라고 그냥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쪽이 조금 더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돌주먹 오거를 잡을 수는 있어도 상대가 그거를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명치를 치면은, 명치 치는 건 차라리 나아요. 투기장 기준에서는 그냥 6뎀 맞고 잡으면은 그것도 이득인 경우가 있는데, 돌주먹이 다른 애를 정리하는 경우에 이제 환장하죠. 돌주먹이 내 서린을 죽였어. 그러면은 6, 3짜리 남은 거에 나는 요거를 박는 건데, 그럼 결국 카드 2장에 7코스트랑 6코스트 교환하는 거죠. 상대는 카드 1장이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얘네들은 독이 있어도, 백날 독이 있어도 도적의 그 친구 있죠. 그 침착맨. 걔네들은 그래서 실패한 거고, 그래서 마침내 이제 약간 공룡 컨셉이어서 진화론인지 최종 진화가 이거야. 그 드래곤볼 보면 셀이 이제 최종 진화죠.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실패를 토대로 이제 <laughs> 새로운 게 나온 거죠. 요거는 도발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피가 영능에 제거가 안 됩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식이 지금까지 투기장에서 수천 수만 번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 교환식이. 더 있었, 자, 그건 계산이 잘 안 돼. <laughs> 이거는 계산이 잘 안 돼. 아무튼 엄청 많았을 텐데 이제는 돌주먹이 더 이상 서린을 죽이고 3피 남기는, 그리고 이건 예시일 뿐이죠. 아주 많은 하수인들이 서로 그런 비슷한 사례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런 사례들을 얘가 이제 다 커버하죠. 그냥 얘 박아야 되니까. 심지어 얘를 띄우자마자 그냥 다음 턴에 요거 달팽이 되는 경우 있어요. 그거 은근히 잘 잡힙니다. 얘를 낸 순간이면은 이제는 투기장에 그러니까 약간 흐름의 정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약간 야구 격언 같은 거죠. 비록 상대가 퇴비를 내면은 그 퇴비는 요걸로 잡아라. 완복으로 잡아라. 그런 식으로 이제는 약간 그런 게임의 흐름의 정석까지 생겼어요. 반대로 상대가 8턴일 때 얘를 먼저 내면 안 돼. 상대가 8턴일 때 얘 먼저 내면은 <laughs> 상대가 이거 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상호관계, 지금 테러닥스랑 이 친구의 상호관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뭐 완강한 복족이랑 고코스트 하수 그런 상호관계죠. 늪짓기 괴물도 요거한테 잘 죽어요. 그리고 얘는 그래서 처음에는 아니 그러면 2코스트인데다가 너무 리스크가 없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어차피 공격력 1이어서 압박 능력이 적은 거는 쟁먹물 괴물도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제가 얘를 여기다가 올렸었는데 검은 무쇠 드워프 위. 막상 실전은 또 그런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하수인들이 자기 코스트에 좀 어울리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2턴에는 그렇게까지 사기가 아니니까 2턴에는 그냥 뭐 한 명이랑 보통 1대1 교환되죠. 그래서 세월이 지나도 결국 드워프가 있는 게 편하구나, 그렇게 됐고, 얘가 어느 시점에 제가 패치하다가 갑자기 늘렸어요. 아마 패치 내역에 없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제가 나중에는 하도 패치를 하다 보니까 이제 막바지에는 7월달에 아예 그냥 다 만들고 그냥 내고, 그래서 중립도 지금 카페에 올라온 중립도 그거 기준이거든요. 그러니까 리스트 요거죠. 지금 그러니까 중립 리스트는 누구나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첨부 파일. 그게 지금 제가 요거 가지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다른 직업들 다 있는 거고, 이거를 이제 구입하시면 되는 거고. 그래가지고 기자는 이제 맨 땅에 깔 수 있는 점, 그리고 한 번 못 잡으면 좀 게임 터지는 것도 얘랑 비슷한 점, 그런 점들 때문에 이제 높은 평가를 받는데, 단지 얘도 4턴에 조금 아쉬운 능력, 4턴에 서린이 났죠. 그리고 그거 상당히 신경 쓰이거든요. 그냥 지는 검에 얘는 끊기는데 그런 것 차이로 승패 갈리는 경우도 있어서, 거기다 또 요즘 블리자드가 그 공개한 확률 보면은 기사가 이렇게 세진 이유가 있어. 뭐 그거랑 상관없이 제가 이번에 지는 검을 보라색으로 두긴 했는데, 그 무기랑 주문일 경우에 직업 카드가 더 잘 나온다고 하죠. 확률 버프를 받는다고 하죠. 그래서 최근에 나오고 어딨죠? 요거 탐험용 넓적칼? <laughs> 발음이 잘 안되네. 요게 완벽한 그 픽에서 나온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카드예요. 이런 것들이 최근에 나온 카드니까 50% 더 받고, 직업 카드니까 50% 더 받고, 직업 카드면 100% 더 받나요? 그 다음에 무기 카드면은 뭐야? 직업에 그러니까 무기나 주문이면은 또 거기서 50% 더 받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는 희귀 등급 카드 같지가 않아요. 일반 등급 카드보다 더 잘 나와. 요즘 지능검 없는 기사는 봐도 요 탐험칼, 넓적칼 요거 안 들고 있는 기사는 찾기가 힘듭니다. 상대 기사가 요거를 안 냈다면 아마 없는 걸 거예요. 그러니까 핸드에 이게 7코스트다 보니까 첫 턴에는 이걸 안 들고 하죠. 그래서 요거는 아마 175%? 그러니까 이게 확률이 조금 <laughs> 자, 이제 설명하다가 튕겼어요. 이제 게임을 할까?
자, 봅시다. 어디서 이렇게까지 됐나? 예, 그러니까 그거예요. 우리가 이런 카드들이 얼만큼 좋냐를 알아두는 게, 이런 카드를 얼만큼 좋냐를 알아두는 게 한 면에서는 투기장을 잘하는 거랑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카드들이 내 덱이나 상대 덱에 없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특히 전설들이라든지. 근데 한 면에서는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아는 게 힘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메타를 결국 이해하는 거거든요. 카드 몇 장을 아는 게 알다 보면은 결국 이번 메타에서 어떤 식의 픽을 해야 되는가, 어떤 식의 운영을 해야 되는가, 뭐 이거는 등급전에서도 마찬가지죠. 카드를 하나하나씩 알아가면서, 그러다 보니까 카드 평가 방송이 그렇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리스트 만들면서 많이 배운 게, 그러니까 나 쓰려고 만드는 건 아니지만은, 내 편의를 위해서 만드는 건 아니지만은, 만들면서 그러니까 계속 수정을 해요. 계속 수정을 하는 이유는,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근데 이게 사실 자기의 생각을 글로 표현해낸다는 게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수정을 하면서 제가 이제 현 투기장 메타에 대해서 배우는 점이 있어요. 물론 그냥 게임을 막 들어가고 그러는 게 더 나은데, 게임도 계속 하면서 리스트도 계속 만들고 그러면 시간이 좀 너무, 예, 그러면 배로 힘들어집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게임하면서 만들 때도 있는데, 아무튼 간에. 그래서 여기 보라색 카드들은 단순히 그냥 화려함을 위해서 제가 만든 것 같진 않아요. 이 보라색 카드들은 절대적으로 픽을 해야지 내가 그 차이로 1승, 평균 1승이라도 더 올리는 거고, 평균 0. 몇 승이라고 더 올리는 거고, 마찬가지로 내가 좋은 거는 상대도 좋겠죠, 보통. 그러니까 상대가 나보다 더 하수라면은, 내가 더 상수라면은 얘기가 다를 수 있고, 상대가 나보다 다른 의미의 실력, 그러니까 운, 하스스톤에서 실력은 사실 이게 중요하잖아. 상대는, 나는 흑기사 뽑을 때 상대는 당연히 흑기사 없을 수 있으니까 그런 차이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아무튼 상대도 기회가 오면은 흑기사를 픽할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항상 흑기사를 대비하는 건 아니지만은 쟤는 전설이니까 이 카드 이런 건 진짜 중요하다는 거지. 지금 태고의 비룡을 무조건적으로 영웅 등급에서 픽해야 된다라는 걸 아는 게, 거기서부터 그냥 현 투기장 메타는 한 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거를 모르면은 아 차라리 불길소환사 정령 콤보 노려볼까. 아 뭐 정령 많으면 얘 집어도 됩니다. 그래서 빨간 글씨 해놓은 거죠. 차라리 예전에 바다거인이 항상 특급 짱이었으니까. 저도 초창기에 심지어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요거는 48이면은 아니 바다거인은 8코스트보다 보통 일찍 나오고 얘가 백날에 2뎀 떠봤자 요게 그냥 한 대 치면은 뚫려버리는데 그럼 바다거인이 더 좋은 상황도 있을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레벨이 달라요. 그냥 <laughs> 실전에서는 완전 천차만별이고, 이 카드는 신성화에다가 모두 2점이긴 합니다만은 타이밍상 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신성화에 약간 모자른 화산물약에다가 4807에다가 도발을 더한 카드, 심지어 거기에 용이에요. 용이 요즘 별로 없어서 용 콤보 한 번 일어나면 좀 좋긴 하죠. 용이 너무 없어서 그렇지. 그러면은 화산물약이 3코스트면은 이 카드는 5코스트에 48 도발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아는 게 힘이야. 그러면은 일단 얘가 픽할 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집어야죠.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상대도 얘를 그렇게 할 수가 있다. 특히 고승존에서는 상대도 다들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면은 8턴에 이제 얘를 대비해야 되는 거죠. 비슷한 경우가 이제 예전에 크라켄이었죠. 북해 크라켄. 그것도 이제 9턴부터는 <laughs> 이제 P4짜리는 그냥 뜨면 죽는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생겼었죠. 뭐 예전에는 일반 등급 그런 카드들만 알아두면은 좋았는데 투기장 확률 패치가 이 점에서는 긍정적이었어요. 요새는 희귀도 잘 나오게 됐고 영웅도 더 잘 나오게 됐고 심지어 전설도 요새 2%라고 하죠. 예전에 초창기에는 1%였고 나중에 패치해서 막 전설 3장씩 들고 하던 시기가 잠깐 있었는데 그때는 2%가 넘었던 것 같고 지금은 2%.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근데 지금 제가 이런 설명을 드린 건 이제 약간의 홍보성도 있는데 탁베이더 리스트는 제가 항상 사실 그랬었지만은 세상적으로 <laughs> 조금만 더 내 입으로 얘기하면은 내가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카드 간의 전체 상호관계 메타를 최대한 신경 썼어요. 내 한계까지로는. 그래서 맨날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요 누가 한 칸이라도 더 위냐 그걸로 바꾸는 거야. 물론 그거는 틀린 경우도 많고 다음 탁베이더 리스트에서 이런 애들의 순위가 이제 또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메타 변화 혹은 내가 잘못 생각했던 부분에 대해서 제가 수정을 하는 거고, 제가 그러니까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이 카드들이 단순히 그냥 테러닥스 무조건 제일 좋지. 그 다음에 얘 뭐 좋은데 뭐 얘가 훨씬 좋은 것 같으니까 얘는 특급, 얘는 최상급. 그럼 그 다음에 뭐 얘면은 뭐 얘도 그냥 그 아래로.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이 카드들과 다른 많이 나오는 카드, 사실 꾸린 카드들은 별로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얘네들은 픽 확률이 낮기 때문에 어떤 게 안 좋은 카드인지 아는 것도 물론 중요한 실력이지만은 어떤 게 좋은 카드인지를 아는 게 더 효과적이야. 안 좋은 카드들은 잘 안 나오니까. 물론 더 한 단계 나아가려면은 이 카드들은 왜 안 좋은 평가를 받고 이 카드들은 왜 좋은 평가를 받고 그런 거를 구분할 수 있는 게 가장 좋긴 하죠. 근데 처음에는 좋은 카드 위주로 봐야지 메타가 눈에 보인다라는 얘기고요. 이 부분은 컨스도가 같습니다. 제가 아무튼 요새는 이제 해적이지만은, 예, 아, 해적 아니네. 요새는 실버문인데 아무튼 간에 저도 등급전을 이렇게 하면서, 이제 승수 표시돼서 개인적으로 등급전 승수는 보는 건 재밌었어. 마법사만 3000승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얘기했지? 그러니까 좋은 카드들끼리의 상호관계를 생각하는 게 투기장에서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떤 카드든 대부분의 카드는 카운터가 있죠. 카운터가 적을수록, 카운터의 실전 발동률이 낮을수록 그 카드는 좋은 카드로 평가를 받을 거예요. 가령 벌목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없더라. 침묵을 맞춰봤자 주파나 변이가 4코스트인데 11로 만들어도 똑같이 4코스트에 11 주는 거고, 주파를 벌목기에 걸어도 둘의 공치가 똑같죠. 그런 게 이제 벌목기의 오버파워 문제였듯이, 결국 카드게임에서 좋은 카드라는 거는 이런 상호작용 카드게임에서는 그러니까 이 카드의 카운터가 최대한 적어야 돼요. 가령 흑기사의 카운터는 도발이 아닌 하수겠죠. 6코스트에. 흑기사는 6코스트 서린이니까. 근데 흑기사가 지금 보라색으로 쫙 뜬 이유는 결국 그런 것까지 다 이제 계산을 해서 틀린 부분도 있지만은 제가 아무튼 제 딴에는 최대한 해서 이런 애들을 무조건 집는 이유 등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런 애들. 하다못해 이런 애라도 썰어도 그 차이로 게임을 이겨. 이런 애들. 도발이 좋아졌다라는 거는 그런 데까지 연결됩니다. 어떻게 보면 단순한 거죠. 도발이 좋아졌으면 흑기사 집으면 되지 않나 라는 게 컨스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은 <laughs> 투기장에서는 이루어졌어요. 저라면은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첫 번째 픽에서 다른 전설들을 안 집습니다. 직업 전설은 조금 달라요. 심지어 포이드랭보다도 흑기사가 위에가 있죠. 직업 전설은 조금 다르고, 다른 직업이 있나? 전사 말코록, 카자쿠스. 카자쿠스는 무조건 욕이야. 이건 너무 스폰가? 구입하셨죠? 하실 거죠? <laughs> 다시 해봅시다. 그러니까 직결의 검이 예전보다 좀 좋아졌거든요? 근데 사실 천보는 복고마도 없어졌고 예전보다 저 전투함성은 더 발동이 안 돼. 그럼 예전보다 왜 좋아졌냐? 결국 테러닥스 때문이죠. 그러니까 메타는 좀 그런 식으로 읽으셔야 돼. 심지어 탁베이더 리스트에서는 최초로 늑대 기수가 상급에 왔습니다. 더 이상 늑대 기수는 중급 카드가 아니다. 왜냐? 테러닥스를 잡아야 되니까. 3턴에 상대 테러닥스를 못 잡으면 내가 지거든요. 뭐 테러닥스는 50%의 확률로 픽이 더 안 되긴 하는데 아무튼간에 얘가 픽할 때 나오죠. 3턴에 저거 무조건 죽여야 되기 때문에 집결의 검은 예전보다 가치가 올랐습니다. 저거 전투함성은 그냥 없어도 돼. 내가 뭐라고 써놓긴 했나? 아, 써놨네? 근데 이거 솔직히 안 써도 돼요, 이거. 아니, 천보를 어떻게 벌어? 복구마도 없고 3턴, 1턴, 2턴 종자를 1턴에 내도 걔가 2턴에 보통 천보가 벗겨지고, 이거 천보 버프가 유용하게 쓰려면 보통 후반에 어둠골 감시대원이랑 막 신병 풀어가지고 5명 정도 천보 준 다음에 이거 걸면 그럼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내가 괜히 써놓은 것 같아. 이거는 그냥 빼야 돼. 그냥 요거는 3코스트에 3댐 주어서 그 테러닥스 죽이기 위해서 쓰는 카드거든요. 아, 이거죠? 잠깐만. 메일 확인, 쪽지. 아, 구입 얘기네. 자, 방송할 때는 판매 팔았어도 근데 너무 방송이 지체가 될까봐, 그리고 저렇게 막 상대 개인정보 노출돼도 안 되고, 다, 그 구매자님들. 그래서 혹시 이 자리에 안 계시죠? 방금 구입하신 분. 저런 거는 다 방송 끝나고 처리하도록 할 거고요. 제가 지금 메일 확인하는 이유는 여기 뭐 붙여놨죠? 김엑스님. 그분이 이제 아까 설명 내가, 예, 새로 오신 분 한 분, 그니까 제가 리스트 판매하는데 이게 모바일에서 색깔이 적용 안 되는 문제, 그거를 제가 미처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분이 이제 한 거를 하셔서 제가 이제 그래서 차라리 방송에 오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이 방송을 지금 시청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가 봐요.
지축이랑 이 친구 보자. 야, 나도 저렇게 애매한 애들은 잘 몰라. 근데 아무거나 집어도 되는데 이렇게 조금 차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맹독 바다사냥꾼을 집어버리면은 이걸 리스트가 조금 문제인 거야. 그쵸? 그래서 제가 리스트를 만들면서 맨날 바꾸는 게 이거예요. 내가 맹독 바다사냥꾼을 지축 위에 놨다가 정작 내가 픽할 때는 지축을 집더라. 그러면은 얼른 이걸 수정해요. 그러니까 요거를 계속 수정한 시간을 치면은 진짜 그거는 끔찍한 거예요. 내가 맨날 말하는 게 리스트 한 번 만들면은 <laughs> 다음에는 다시는 안 만들어야지 하고도 내 방송 콘텐츠가 부족한 문제로 인해서 리스트를 또 만들어요. 그게 제일 주된 그거고, 두 번째는 이제 저를 이제 아낌없이 변함없이 응원해 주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이제 소소한 이제 보답을 드리고자 만드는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 차이가 돼 있는 거고, 이게 1픽 기준이긴 하잖아요. 근데 지금 만약에 맹독 바다 사냥꾼을 집어버리면은 이 카드 중 어떤 게 <laughs> 맹독 바다 사냥꾼과 콤보가 될 것이다 하면은 이걸 집으셔도 되는 건데, 불행히 또 나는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이 코스트가 아직 없는 건 상관이 없고, 그래서 지축을 집을게요. 공룡 몸짓 나왔습니다. 저 카드가 참 할 말이 많은 카드죠. 여기 있네요. 야, 이것도 구입하신 분들 때문에 혹시 내가 이렇게 리스트를 방송 중에 열면 안 되지 않을까도 생각했는데, 그렇다고 완전히 리스트를 공개를 안 해버리면은 내 입장에서도 <laughs> 뭔지도 모르고 좀 입장 바꿔서 내가 탁베이더 리스트를 사라고 해도 저는 의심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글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뭘 믿고 사나. 그래서 그냥 방송 중에는 조금 이렇게 공개를 해야